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잠시 예천곤충 체험관 전시 중 잠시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뒷산을 잠시 올라가 보았습니다. 아, 역시 자연은 너무 좋습니다. 자연은. 아, 이것에 들어오면은 진짜, 예, 맑은 공기에 이 푸른 자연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혹시나 곤충이 있을까 하고 올라가 봤는데 역시나 곤충은 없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쌀이꽃인가요? 여기에 약간의 벌들과 검정 꽃무지는 엄청 많았습니다. 검정 꽃무지는 엄청 많고 풀색 꽃무지도 조금 보이고 그 정도 방아벌레 한두 종 보이고요. 그래서 기념으로 한 마리씩 채집을 해보았습니다. 자, 자, 풀색 꽃무지 한 마리, 검정 꽃무지 한 마리, 갈고리나비 한 마리, 범부전나비 한 마리, 장수오리 노린재 한 마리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아, 별거 없냐 하고 하려고 하는 순간, 아하, 여기에도 살고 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곤충 중에 하나죠. 바로 산길앞잡이가 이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산길앞잡이 보이시나요? 산길앞잡이입니다. 산길앞잡이 이게 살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관심 있어가지고 보이는 대로 좀 채집을 했는데 결론은 올라오면서 총 세 마리, 총 세 마리를 채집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곤충이라서 요것은 좀 몇 마리 채집을 했습니다. 내려가면서 혹시 또 보이면 한두 마리 채집해서 목표는 다섯 마리입니다. 과연 목표 달성을 할지. 자, 네, 포충망입니다. 뭐 채집이 안 되면 말고요. 세 마리도 성공한 거지만 어쨌든 간에 너무 맑은 공기에 기분도 너무 좋고 비타민 D를 충분히, 예, 충분히 얻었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면서 또 있나 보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자연 속에 푹 파묻혀서 즐거운 취미생활 즐기고 건강도 챙기고 그리고 좋아하는 곤충 채집도 하고 채집해서 표본도 하고 그런 즐거운 삶 우리 같이 누려봅시다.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아, 공기 너무 좋다.